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.
영어 두통엔 타일러. 진짜 미국식 영어.
오늘은 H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. 아이들은 조금 더 눈을 뗄 수가 없잖아요. 며칠 전 식탁에서 밥을 먹던 아이가 장난을 치다가
어? 밑에 반찬 떨어졌어요. 엄마 내가 주울게요. <laughs>
근데 바닥에 다리도 안 닿은 상태로 앉아 있었는데 순식간에 휙 바닥으로 몸을 숙이니까 아휴, 얼굴부터 바닥에 팍 떨어진 거예요.
어? 엄마 아파요. <laughs> 타일러 얼굴 아야 했어.
괜찮아 괜찮아, 바닥에 매트 깔려 있어서 하나도 안 다쳤는데. 응? 울지마 울지마. 어, 일로와, 엄마가 안아줄게. 어우, 겨우 안아서 진정을 시켜줬는데 진짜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지 뭐예요. 어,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. 진짜 미국식 영어로는 뭐예요? 이구오공 번님이 저 요리를 진짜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할 줄 아는 요리가 점점 늘고 있어요. 만둣국, 두부조림, 김치찌개 찐으로 맛있습니다. 타일러는 본인이 만든 음식 중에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다 스스로 인정한 만한 거 있나요? 자, 물어보죠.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.
Good morning.
일단 타일러, 진짜 이 음식만큼은 어, 내가 진짜 식당 해도 된다.
그 파스타 소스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며칠 동안 천천히 해가지고 만드는 거.
파스타를 한다는 자체가 아니라 파스타 소스를.
아, 소스를. 네, 소스.
야, 그러니까 그게 어떤 소스?
네. 아니면
토마토 소스에 아니면 뭐
토마토 기반이에요. 예. 불을 아주 아주 약하게 몇 시간 동안 며칠 동안 이렇게 하거든요.
약불에 약 다음에 그 소스 한번 제가 맛볼 수 있는 기회를.
아, 네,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네.
네. 근데 타일러 제가 그때 그 얘기 듣고 사람들한테 많이 전파하고 다녀요.
네.
타일러가 우리 스파게티 밖에서 나가서 사 먹는 거 이해가 안 된대.
아, <laughs> 맞아요. 이해가 안 돼요.
다들 지금 그러고 있어요. 그래, 파스타 사 먹을 때 타일러 생각나서 <laughs> 막 미안하대.
<laughs>
만 팔천 원에서 사 먹으면 좀 그런가 싶어가지고.
아,
아무튼 자, 오늘은 이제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. 예요. 자, 이걸 영어로 바꿔보면 일이 일어난 건 아니에요. 그죠?
그렇죠. 이 안 일어난 거죠. 예, 일이 안, 네.
그러니까 it will not happen.
어, will not 일어나진 않을 거야 라는 얘기인 거예요. 예.
<laughs> 그래요?
It will not happen은 미래, 미래를 말하는 거니까요. 네.
큰일 날 뻔했네. 예전에 우리 그거 하지 않았어요?
뭐뭐 할 뻔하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가 있는데.
Almost.
Yes. Yeah.
원래 사실 그거 하려고 했거든요. 최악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it could, it could be worse.
사실 almost보다 이 방향이 더 가까워요. 네.
Almost big issue.
아, 근데 큰일이라고 big issue 이렇게 하질 않아요.
아, 이거는 오늘 배워볼게요.
음.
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.
That was a close one.
아, one more time, please.
That was a close one.
자, that was 그리고 a close one이 나왔습니다. Close one, close one.
네, 여기서 close 닫는다는 의미의 close 울림 소리가 있는 z가 아니고요.
Z. 어허.
네, close, close.
Close입니다. 자, 스펠링은요?
C L O S E, close, 가까이, 근처, 예, 옆에.
자, 아, 아, very close.
네, that was a 그렇죠, close.
친한 친구야? Close friend.
네, close to home, 집에 가까워요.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 that was a close one.
어. 어.
아까 아까 생긴 일이 예, 아주 가까이에 왔다.
어. 어, 어.
근데 여기까지 오지를 않았어요. 예.
그렇죠. 어, 거기까지는 안 가, 안 갔지만 거의 다 왔어.
That was a close one. 네.
That was close one. 이 자체가 사고 날 뻔했어.
네. 그렇죠. 맞아요.
거기까지 갈 뻔했어. 근데 안 갔어.
네. 맞아요. 가까이에 왔다는 게 여기까지 오질 않았다는 말이기도 하잖아요.
음. 네.
예, 예. 그래서 이걸 주로 쓰는 맥락이요. 이렇게 이제 뭐 아이가 이제 넘어져가지고 이제 다칠 뻔하다, 아니면 부딪히거나 맞을 뻔하는 그런 이제 상황에 예, that was a close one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거의 다행이다라는 의미로 쓰고 있어요. 네.
어, 약간 좀 아슬아슬하거나 간발의 차 이럴 때.
네. 네네네, 맞아요.
에. 아니면 뭐 양구 스포츠도 쓸 수 있나요? 한 점 차.
비슷한 표현이 스포츠에서 많이 쓰는데 that was close.
어.
네, that was close.
어.
그러면 뭐 공을 찼는데 골에 들어갈 뻔했다. 그러면 네, that was close.
아, that's close.
Yeah, that oh 아니면 so close.
아, 아. So close.
네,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는데 여기선 a close one이라고 하잖아요.
아. 그렇죠.
여기 one이 말하는 게 빵 이렇게 뭔가 부딪히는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.
어떤 특정한 일을 두고 close one 하는 거고 축구 골대를 맞는다든지 농구 그물 맞고 안 들어갈 때는 아, that was close.
네네, 맞아요.
안 들어갔네, 아깝네.
네, 맞아요.
이런 느낌.
네네.
자, 타일러의 진짜 무신 영어. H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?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.
Bye bye.